아니라 사회 전반적인 이런 구성원들은 다 느끼고 있는 거죠. 특히 현장에 있는 사람과 학부모들은 더 많이 느끼고 있고. 그럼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다. 어떻게? 노르딕 워킹으로. 노르딕 워킹을 우리가 활동을 하면서 단순히 걷는 게 아니라 이것으로 체형 교정부터 이거를 하면서 스틱을 계속 잡고 놔야 되고 이런 걸로 또 게임도 하고 이런 단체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이러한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다.
그게 선생님 핵심 활동으로 들어가겠죠.
음, 가치와 그럼 핵심 활동, 예, 좀, 어.
예, 그 가치를 이제 제공해주기 위한 활동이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예, 그렇지.
음, 네네네.
거기에 이제 넣으시면 되네.
그리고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 세에서 사십구 세를 좀 보고, 어, 지금 이제 소통이 필요한 시기고 스트레스가 많이 있을 시기고 한창 이제 사회에 들어와서 사회적인 자기의 이제 역량을 펼쳐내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제가 여기 보면 이십 세는 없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러네.
이십 세들은 왜 없느냐 물어보라고. <laughs> 왜 이십 세는 없어요 하면 이십 대는 지금 사회적 구조로 봤었을 때 청소년 십팔 세, 십구 세도 없죠.
예,
십팔 세, 십구 세는 안 합니다.
대입, 어,
대의. 해도 안 되는 대의. 사회가 만들어 놓은 이런 그런 나 내가 안 하면 도태되고 뭔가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고 이러한 불안 심리적인 요소가 작용하기 때문에 뭘 해도 안 들어옵니다.
음,
왜냐? 애들도 안 들어오고 부모도 시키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뺐고 이십 세에서 이십구 세 왜 뺐냐? 억압을 한참 당하다가 풀려났어요. 그러면 노르딕 스틱이라는 거를 관심 있는 사람은 여기 끼워 넣을 수 있겠지만 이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원합니다.
음,
그래서 하고 싶은 사람은 찾아오게 하는데 그게 아니면 억지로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시기에는 이미 딴 데 관심이 많은데 노르딕 스틱에 강조를 한다고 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어차피 이들도 나이를 먹어서 삼십 세, 사십구 세는 나이는 계속 먹으니까 어차피 열로 한류가 돼서 들어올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청년들 삼십 세, 사십구 세는 소통이 필요합니다. 왜냐? 사실 직장 내에서 뭔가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생각보다 부족하거든요.
음,
그래서 소통이 필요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 시기죠. 그리고 이제 정보의 환류가, 환류장이 필요합니다.
음,
뭐냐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나본 결과 대화하기를 싫어하지 않습니다. 대화를 하고 이 사람이 어떤 영역에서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음,
그런 정보의 환류장이 필요하고, 여기 보면 이제 나중에 고객 관리에 그게 들어가는데 동아리라는 게 이제 그리고 사회 정보망 비슷한 건데 이런 것들이 필요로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노르딕 스틱을 활동을 하면서 또래 형성이 되고 활동을 같이 하면서 친분이 쌓이고 그러한 것들이 자유롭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장이 되는 거죠. 이 문화가 하나, 한마디로 문화가 되는 거죠. 이제 이 노르딕 워킹을 통해서. 그리고 노르딕 워킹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 장소에만 하는 게 아니라 옮겨가면서 산, 해안길, 그리고 일반 평지, 뭐 여러 활동장에서 말 그대로 이 스틱만 있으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오십 세에서 육십삼 세입니다.
음,
이제 우리 신중년이죠. 이 신중년들 같은 경우에는 자, 건강이 물론 사십 대, 사십이 대도 건강에 대해서 생각하겠지만 이 시대 때는 이제 어느 정도 자기의 그런 자리를 정리를 한다거나 또 다른 뭔가를 준비하는 그런 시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분들은 건강 증진에 대한 자기들은 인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자기 몸과 신체 호르몬의 변화, 우리가 이제 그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뭐랍니까? 그 여, 여자들 폐경기?
예, 예.
어. 이제 그런 것처럼 남자들도 그거를 폐경기가 아니고 뭐라죠?
어, 예. 갱년, 갱년기 갱년, 예.
아, 갑자기 갱년기! 남자든 여자든 다 갱년기를 겪지 않습니까? 그런 몸의 호르몬의 변화가 오고, 이제 그리고 어떤 취미와 도전에 대해서 새로운 거를 하고 싶어하고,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대화의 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과는 조금 떨어져 있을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대부분 자녀들이 이십 대이기 때문에 뭔가 이런 대화의 장이 새롭게 또 이렇게 펼쳐지는 거를 이분들은 어떤 동아리라든지 이런 거를 저희 아버지만 보고 주위 사람들만 봐더라도 그러한 것들이 필요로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러한 이것 또한 청년들과 마찬가지로 이런 소통의 장이 되는 건데, 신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자기들의 이런 재산도 있고, 그리고 일단 시간적인 여유도 이 시기 때보다는 조금 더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건강과 이런 거에 관심이 많고, 그러한 키워드를 살려서 이런 거를 노르딕 워킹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해결해 줄 수 있다. 그리고 노령 육십오 세 이상, 자, 이 요, 노령 이상부터는 이제 우리 웰다잉이랑 건강한 삶, 그리고 대화, 그런 문화와의 접촉.
어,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 문화의 접촉이 뭐냐면, 어, 노령들 같은 경우는 나는 우리가 이, 이제 마음은 낭낭 십팔 세다, 이팔 청춘이다 이런 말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이 노화라는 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거고 자연스러운 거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신까지 늙지는 않았습니다. 이분들이 해왔던 사회적 경험들과 이러한 인맥들이 굉장히 무궁무진한 시기인데, 단순히 이제 우리가 외모 외적으로 봤을 때 주름이 지고 몸이 좀 아무래도 근육이 빠지고 이러한 것들이 된다 해서 문화와 신문화와 접촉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분들 자체들이 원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가까이 가기에는 어떻게 받아들일지 지레 이제, 이제 좀 걱정을 하시죠.
음, 음,
그래서 이런 노르딕 워킹을 통해서 이러한 연령층이 생기면 나중에 고객 관리가 되겠지만 대회라는 걸 열어서 이러한 것들을 이분들이 문화의 접촉을 노출시키게 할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노령으로서 내가 나이는 들었지만 웰다잉과 건강한 삶, 그리고 대화를 계속 주고받을 수 있고 새로운 문화들을 받아들이면서 뭔가 이런 젊음을 좀 이렇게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할 건데, 이런 가치 제공과 핵심 활동을 통해서 고객 관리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는 연령별 그룹을 만들고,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세분화한 게 동아리를 만들 겁니다.
음.
그래서 동아리를 확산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동아리라 하면은 단순히 뭐 어떤 수익성이 아닌 자기들끼리 뭐 친목 도모하지 이런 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 동아리가 모여서 이제 문화라는 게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런 그룹으로 조금 이렇게 폭을 넓게 인원은 좀 많게 뭐 이렇게 하겠지만, 나중에는 그 안에서도 동아리를 짜서 자기들 스스로가 이 문화를 확산시킬 수 있도록 이제 교육을 하고 만들어주는 게 이번 두 번째 단계고, 세 번째 단계는 대회입니다.
음.
이거는 이제 문화 대중화가 되게 되면 아까 말한 가치 제공에 이러한 연령들 모두가 우리 마라톤이라고 대, 이제 벤치 모드, 음, 마케팅 모델이 어, 마라톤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다양한 연령층이 지금 이 마라톤도 문화가 굉장히 확산돼서 마라톤 한다 하면 뭔가 이 사람은 자기 주도적이고 자기 관리를 잘하고 뭔가 이런 좀 창의적이고 뭔가 신선한 이미지를 막 이렇게 심어주는 이게 바로 문화의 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대회를 지속적으로 열어서 이런 것들이 확산된다면 나중에 이게 수익으로 전환되겠죠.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홍보하고 관리할 것이냐. 지금은 에스엔에스라고 봅니다. 인스타, 밴드, 스레드, 페이스북 이렇게 다양한, 지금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청년들이 많이 하죠. 밴드랑 페이스북은 오십 세에서 육십삼 세 분들이 많이 합니다. 스레드 같은 경우에는 틱톡은 이제 틱톡도 넣으려다가 이제 틱톡은 뺐는데, 이제 스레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두 연령층이 특히 이 연령층이 많이 하고, 인스타는 뭐 초등학생부터 다 할 수 있고, 유튜브도 나중에는 넣을 수 있겠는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채널은 이제 운영은 나중에 하는 걸로 보더라도 이제 아무튼 에스엔에스 이거를 통해서 아무래도 고객 관리와 이런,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담아서 홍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채널은 에스엔에스로 선정했고, 수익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노르딕 워킹은 어 제가 일 급이 된다면 아무래도 제 자체적으로 강사 활동이 주된 수입이 될 것 같습니다. 일회성 교육, 그리고 이제 전문가 양성 교육, 그리고 이런 강의, 이런 활동을 통해서 이제 이런 단계들을 만들어서 직접 운영을 하고, 동아리는 통해서 또 장비 판매업 플러스 이제 장비 판매만 하면 안 되고 장비 판매하는 데는 사이트나 이런 게 많으니까 여기서 못 해주는 재교육까지 노르딕 이제 동아리를 만들어 가지고 이런 장비 판매와 재교육을 통해서 어, 저에게 수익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이런 대회를 우리가 삼 단계 대회를 열면은 당연히 참가비라든지 이런 회사의 수익성을 지자체와 단체와 대회를 저 혼자 열지는 않겠죠.
음. 음.
이게 대회가, 대회가 확산되고 뭔가 좀 이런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확산이 되면 지자체와 어떤 단체들과 이제 손잡고 엮어서 대회를 열 수 있게 되는데, 이때는 당연히 저희 회사의 수익성도 이, 이들에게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대회라는 거는 굉장히 아주 임팩트가 있는 게 뭐냐면, 이러한 뭔가 문화가 확산되고 한다는 것은 새로운 매체와 채널과 결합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동아리 단계에서는 사실 이런 새로운 매체와 결합할 가능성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뭔가 인원과 이런 시너지들이나 모든 그런 것들이 모였을 때 이제 이렇게 새로운 장이 결합할 수 있는 채널들이 만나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런 비용은 제가 생각한 비용은 뭐냐? 비용은 이제 수익과 관계가 되는데, 비용이 제가 지출하는 거를 이 노르딕 워킹을 이런 단계를 통해서 이렇게 확산을 하고 이런 제공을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부대 비용이 제가 생각하는 비용이라고 생각하고 적었는데, 당연히 뭐 공공요금, 재료비, 의상비 이런 뭐 이 외에도 엄청 많겠죠.
음.
근데 비용이 높으면 높을수록, 물론 수익과 생각을 했었을 때 그런 비용을 따져야 되겠지만, 비용이 내가 투입하는 비용이 높을수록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더 만들어지기 쉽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완성도가 높여, 높여지기 때문에 비용이 들어가서 이런 재료비, 의상비 이런 것들은 사실 누구나가 뭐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지만은, 특히 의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같은 옷을 입었을 때 그런 시너지들이 많이 납니다. 이런 유니폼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비용이 너무 작게 형성이 되면 어, 사실 사무실 같은 것도 진짜 필요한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일단은 보여지는데 아무리 이런 걸 잘해도 막상 사무실이나 교육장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으면 조금 사람들이 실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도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거기서 제가 질문.
네.
아까 이십 대를 뺐다, 뺐는데 뺀 이유도 이제 말씀을 했고,
네네. 네네.
어, 거꾸로 이십 대를 고객 속에 넣는다 하면 어떤 측면을 한번 고려를 해보고 가치 제공을 이십 대에게 줄 수 있는 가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이십 대에 넣을 수 있는 가치 제공은 제가 솔직히 생각 안 해봤는데, 이제 제 경험이 많이 들어갔죠.
음.
여기는 제 경험이 많이 들어갔지만 이십 대를 굳이 넣으라 하면
예, 예. 이십 대한테 필요한 게 뭘까? 이십 대, 이십 대들에게 우리가 간지러운 등을 긁어줄 수 있는 것. 어디가 간지러울까, 이십 대?
이십 대 간지러운 거.
취창업 아닐까요? 취창업.
취업 창업.
예.
그렇죠. 이십 대의 가장 고민은 취업 창업이 되겠죠.
예. 그러면 노르딕 워킹이라고 하는 요게 강력한 취창업 아이템으로 이 친구들한테 새로운 가치를 전해줄 수 있지 않을까, 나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이십 대 넣고 이십 대 가치 제공은 저 고민하고 있는 취창업을 해결해 주겠다.
취창업.
어떤 식으로? 지금 현재 선생님이 갖고 있는 이 모델을 선생님이 누군가 지금 권혁연이 이십 대 한복판에서 지금 취창업을 고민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요거를 비즈니스 모델을 지금 한참 하고 있는 내가 이십 대다 지금.
네.
그죠? 그, 그 가치를 이십 대한테 그다음에 지역사회 안에 선생님 저 청년, 청년 지원센터 있죠?
네, 있죠.
통영에도.
있죠.
예. 그쪽에 그 기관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노르딕 워킹이 야, 우리 통영 얼마나 좋냐. 음? 그래가지고 선생님하고 같이 일할 수 있는 그 인력 풀을 아주 고급 인력 풀들을 선생님이 딱 이 팀으로 만들 수 있는 훌륭한 자산을 여기서 또 그냥 속된 표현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고려해 보시죠.
네네. 네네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이십 대 만약에 협회장님 말씀처럼 그들의 고민하는 게 사실 취업이고 창업이고 어떻게 돈을 벌까 하기 때문에 그러한 거를 갖다가 어떤 소통과 만남의 장도 만들어 줄 수 있고, 이제 이러한 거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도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십 대를 대상으로 하는 어, 그 사실 이제 신중년과 노령층에서도 강사들이 젊은 강사들을 선호하는 팀들이 제법 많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어, 이 젊은 사람이 열심히 하는 거를 보는 것도 좋아하고 이들이 이제 앞으로의 미래를 바라보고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응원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넣는다면 어, 그리고 이제 제가 그들이 원하는 수익만큼은 아니겠지만 이런 활동이 나중에는 자기들에게 더 나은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비전을 제시해 줄 수 있다면 어, 이십 대도 저희가 충분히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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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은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서로가 바라는 걸 딱 그 노르딕 워킹이 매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이십 대가 가능한 게 삼십 대에서 나머지 연령층 같은 경우는 이미 취업을 한 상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들이 뭔가 이 노르디스틱의 노르딕 워킹에 매료가 돼가지고 넘어올 수도 있겠으나 그것보다는 이십 대에서 이십 대 이 청년들 같은 경우는 아직 무직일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런 청년들을 대상으로 활동을 해서 한다면 네.
그렇죠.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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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십 대, 사십 대는 요즘 우리가 얘기하는 부캐고,
네네.
부캐.
예, 이십 대하고 오십 대 이후 저 연령대에서는 신중년, 또 청년, 여기에서는 요게 부캐가 아니라 그 완전히 자기, 어, 본캐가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오십 대에서 육십 대는 어, 사실 이제 노령화가 되고 있는, 이미 노령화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또래 이런 시- 이제 이쪽 연령층의 강사가 만약에 배출돼서 이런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이런 관리를 하는 그런 강사가 된다면 이분들도 이제 어떤 도전 정신이라든지 이런 활동을 계속 하고 싶어하는 그런 시너지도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아, 지금 저렇게 생애 주기별로 딱딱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저래 놓으니까는, 아, 엄청나게 지금 일들이 팍 눈에 이제 좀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리고 저쪽에 왼쪽에 비용, 왼쪽 아래 저 비용이 지금 공공요금, 뭐 재료비, 사무실 기자재, 장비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포함이 되지만 저기 비용 안에 있으면 이것도 있습니다.
네네.
보이지 않는 비용도 있어요. 눈으로 보이지 않는 비용.
네, 그렇죠. 엄청 많죠. 보이지 않는 비용은.
그게 지금 선생님 개인의 노동력, 그 다음에 뭐 이거를 해내는 데 있어서 추진해가는 데 있어서 어떤 스트레스 받는 것도 좀 비용으로 생각해야 되거든.
행정력, 노동력. 음, 네.
예.
아, 스트레스도 <laughs> 비용으로.
그렇죠. 어, 그게 비용이죠, 비용.
아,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그것까지 감안해야지 나중에 수익을 창출할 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코스트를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그거까지도 쌤 내가 포함해가지고 내 걸로 그 수익 창출하는데 넣어야지.
음, 네.
예.
사실 이런 노르딕 제가 이걸 하면서 생각해 봤는데 사실 가격을 형성하는 게 저희가 지금 소통을 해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대중적으로 받아들이기 쉬운 가격대여야 되고 아직 저희는 어, 이 노르딕 워킹은 저희보다 좀 더 확산은 되었겠지만 내가 생각하는 게 대중화가 아니고 대중들이 생각하는 게 대중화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가격이 대중화가 되려면 대중들이 받아들여야 그 가격이 대중화가 대중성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렇죠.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면 그 정말 많은 이런 비용을 생각했을 때 이 코스트를 정하고 이 코스트들이 나중에 수익으로 이루어지려면 여기서도 여러 가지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도 생- 어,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아, 저거 선생님 저 어디요? 대회. 저기서 표현을 대회라고 했는데 뭔가 이 노르딕 워킹하고 다양한 연령층, 다양한 문화들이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노르딕 워-, 어, 통영의 노르딕 워킹 통영 페스티벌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이게 사실 대회가 삼 단계라고 해놓은 이유가 사실 이 대회까지 여- 열리기 위해서는 이러한 과정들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동아리 정도는 만들어지고 이제 확산이 돼야 이들이 뭔가 대회라는 게 개최가 된다 했었을 때 더 시너지를 가지고 자기들끼리 모이고 횟수가 늘어날 거거든요.
예. 그렇죠. 음. 예. 사람이 있어야지.
네.
예. 맞아요.
그 이 모이게 하기 위해서 대회가 이거는 어찌 보면은 하나의 저의 이제 마케팅 수단인 거고, 이 수단을 통해서도 회사 수익성과 참가비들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높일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런 대회 목적이 주어져야만, 목적이 주어지지 않으면 사실 이분들은 동아리가 흐지부지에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잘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그룹들도 이런 대회가 열리면 더 이제 인원들이 많아질 거고, 분화, 이제 세분화 될 것이고, 동아리도 더 다양하게 만들어질 것이고, 이제 이것들이 대회라는 목적을 통해서 사실 뭐 일 등을 하든 꼴찌를 하든 뭐 그런 거는 당연히 주어지겠지만, 그러한 이제 마케팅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음. 어, 좋습니다. 저쪽도 선생님 한번 요 집에 가져가가지고 한번 채워보시죠.
네, 한번 생- 이거, 이거, 해- 이거는 좀 제가 가지, 이거는 가져가고, 네.
그래갖고 가져가세요. 예. 그래갖고 다음 주에 한번 조금 더 어, 확산된 걸로 한번 얘기를 계속
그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하네요.
계속 이어가 봅시다. 예. 다른 분들, 예, 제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소개해 드릴게요.
어,
다음에 오면.
네.
예. 그리고 지난번에 그 탄소는 돈이다 있죠. 그 책하고 일주일이면 이 책도 들고 와가지고 한번 쭉 훑어보세요.
네네네. 제가 다 모르니까 이게 그걸 다 읽고 나면 가져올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예.